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여러분, 저는 몰랐는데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겪었었던 이 일월 하락장과 이월 하락장, 삼월까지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겪은 이 상황이 구십오 년 만에 다섯 번째로 굉장히 안 좋았었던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사를 하나 가져왔는데 제이피모건에서 구십오 년 만에 다섯 번째로 최악의 상황을 겪었는데 지금이 이제 매수 기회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기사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이 천구백이십칠 년 이후 구십오 년 동안 연초 대비 가장 많이 빠졌었던 연도를 한번 봤더니 이천이십이 년도가 구십오 년 동안 다섯 번째로 안 좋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이피모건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굉장히 힘들고 또 올해 여러 가지 또 악재가 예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천구백 정도로 마감을 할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이 정도면 사천구백까지면 한 이 정도까지니까요. 자, 그래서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피모건에서 어떤 논리로 이런 얘기를 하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그래서 이 표는 지난 구십오 년 동안 연초 대비 가장 안 좋았었던 해가 언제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참고로 기준은 연초 대비 삼월 십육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 삼월 십육일까지 가장 많이 빠졌었던 때가 언제였냐면 이천구 년 금융위기 때였죠. 지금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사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이 굉장히 안 좋았었던 해였잖아요. 그래서 이천구 년이 특히 연초 대비 삼월 십육일까지 십육 퍼센트 정도가 빠졌다는 거죠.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가 이 위였습니다. 구십오 년 만에 가장 안 좋았었던 이 위. 그래서 연초 대비 삼월 십육일까지 십육 퍼센트가 빠졌었고, 그 다음에 삼 위는 좀 오래 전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그러니까 뉴딜 정책을 했을 때, 이때가 이제 대공황 왔을 때인데 연초 대비 십삼 퍼센트 정도가 빠졌다고 하고요. 자, 이천팔 년도 마찬가지로 금융위기고, 이천이십이 년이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지금 연초 대비로 십일 점 이 퍼센트가 빠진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일월, 이월, 삼월까지 좀 힘든 시기를 보내왔지만 지금 이 기사에서 얘기하는 부분들은 올해 있을 여러 가지 시장의 부정적인 뉴스들은 현재 시장에 다 반영이 됐다. 지금 뭐 올해 이제 부정적이라고 이제 예상할 수 있는 것들이 뭐 금리 인상 지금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지정학적 이슈 있었잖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유월이나 칠월쯤에 이제 양적 긴축이 시작될 것이다. 이제 우리는 긴축 시대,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가 끝나고 양적 긴축 시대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향후 몇 년 정도는 또 좀 경기가 침체되는 게 아닌가 하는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지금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됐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빨간 박스를 보시면 연초 대비 이만큼이나 많이 빠졌지만 삼월 십육일부터 연말까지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또 제이피모건에서 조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천구 년 같은 경우는 연초 대비 가장 많이 빠졌었던 해였는데 결과적으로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걸로 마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빠졌었던 코로나 때는 삼월 십육일부터 연말까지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걸로 마감을 했다는 거고요. 뭐 천구백삼십오 년 뉴딜 때 훨씬 더 많이 상승했었고, 이천팔 년대는 뭐 이제 이때 금융위기가 시작돼서 이천구 년까지 지속됐기 때문에 이천팔 년도에는 더 많이 빠졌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도 보면 결과적으로 연말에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제이피모건에서는 긍정적으로 낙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이피모건의 이런 주장에 대한 어떤 판단은 각자의 몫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일월과 이월 하락장에 평소에 담고 싶었던 종목들을 많이 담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차피 우리는 장기 투자 관점에서 시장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에 설령 뭐 좀 안 좋게 끝난다고 해도 개인적으로는 큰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십 년 뒤를 만약에 본다면 오히려 좀 더 우리가 사고 싶은 종목들 중에서 좀 지금 좋은 가격대에 있는 그런 종목들은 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크게 신경 쓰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이 기사에서 얘기하는 부분을 좀 더 보면요. 자, 그래서 제이피모건에서는 올해 결과적으로 상승 마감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특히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들이 좋게 보는 종목들을 추천해줬는데 그냥 한번 참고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했는데요. 제이피모건에서 추천해준 기업들이 어떤 섹터에 속해 있는 기업들이 많은지를 좀 봤더니 일단 에너지 섹터 같은 경우는 엑슨모빌 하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 섹터 기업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플러스라는 기업은 처음 들어보는데 혹시 이 기업에 투자하고 계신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 이플러스. 그 다음에 썬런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광, 친환경, 재생에너지 쪽 카테고리를 이제 보고 있는 기업이고, 우버를 제가 빨간 표시를 해놓은 이유는 제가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조금 이제 투자를 했던 기업이에요. reopening 관련주로 투자를 했던 기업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썬런과 우버 같은 경우는 어쨌든 industrial 쪽 섹터 기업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임의 소비재라고 합니다. 이쪽 consumer discretionary라는 섹터가 임의 소비재, 그러니까 필수 소비재랑은 좀 다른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필수 소비재는 경기와 상관없이 사람들이 꼭 소비해야 되는 그런 섹터를 말하는 거고요. 이제 이쪽은 어떻게 보면 경기 민감주들이 속해 있는 그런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 섹터의 기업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이쪽 섹터 기업들이 괜찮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했었거든요. 아무튼 이쪽 섹터 기업들 한번 보면은 뭐 나이키, 뭐 타겟, 그 다음에 이제 얼타뷰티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업할 때 이곳에 입점을 추진하다가 잘 안 됐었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아무튼 자, 그래서 나머지 기업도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이제 헬스케어 기업들도 세 개의 기업을 추천해 줬는데 그 중에서 제가 또 이 재즈 파마슈티컬스의 빨간색 표시를 해놨는데 어, 이 부분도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먼저 우버를 잠깐 보면요. 우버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에 아마 상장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상장을 해서 지금 현재 상장했을 당시보다 주가가 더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상장가보다 지금 이제 밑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장 시에 만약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 같은 기간 동안 에스앤피 오백은 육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부분, 제 개인적으로는 우버를 이천이십이 년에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보면요. 먼저 매출을 한번 보면 우버가 상장했을 때 당시 매출이 백삼십억 달러 정도 됐었거든요. 상장 당시의 매출이. 그런데 이제 코로나 때 매출이 하락했다가 지금, 그러니까 작년 기준이죠. 이천이십일 년 매출을 보면 코로나 이전을 훨씬 상회하는 매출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예상 매출을 보면 굉장히 큰 성장이 기대됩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 매출 성장률만 이천이십일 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이상 매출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퍼센트 정도 매출 상승률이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버 같은 기업은 상장했을 당시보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매출이 훨씬 많이 상승을 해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valuation이 점점 저렴해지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주가가 점점 싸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 예상 매출을 기준으로 봤을 때 피에스 ratio가 이 점 삼구 배 정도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주목할 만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이천이십삼 년에 드디어 우버가 흑자 전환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적자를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업을 분석을 해봤을 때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그 시점부터 주가가 또 폭발하는 그런 기업이 많이 있었거든요. 지금 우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관심을 덜 받는 기업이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 지금 특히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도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보다 거의 두 배 정도로 매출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에 좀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조금씩 매수를 한번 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또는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일단 조금 매수를 해봤고, 추가 하락이 있을 경우에는 더 이제 분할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재즈 파마슈티컬스 얘기를 잠깐 해보면요. 자, 재즈 파마슈티컬스 같은 경우는 미주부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이 기업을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업로드했었던 영상이 있었는데 크리스마스였죠. 자, 이때 지더블유 파마슈티컬스라는 기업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렸거든요. 이 기업이 이 대마초를 원료로 해서 뇌전증 치료제를 개발했다는 기업입니다. 제가 이 기업은 어떻게 알았냐면, 그때 당시에 우리 수강생 분께서 분석했었던 기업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행하는 클래스에서 이제 미션을 드리거든요. 어떤 기업을 분석하고 이제 이렇게 분석한 결과를 올리는 그런 미션을 드리는데, 이 수강생분께서 분석했던 기업이 지더블유 파마슈티컬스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그 기업을 처음 알았고, 여러 가지 재무적인 부분을 봤을 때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정책적으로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최초로 이 대마 관련된 치료제가 승인을 받았다, 이제 이런 호재도 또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분석해 봤을 때 어, 이 회사는 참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저도 한 삼만 불 정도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운도 좋았어요. 그래서 투자를 하고 나서 이 재즈 파마슈티컬스라는 회사가 이 지더블유 파마슈티컬스 인수를 하면서 한 두 달 정도 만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재즈 파마슈티컬스가 이제 지더블유 파마슈티컬스 인수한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는 지더블유 파마슈티컬스가 없어진 거죠. 이 ticker가 지더블유피에이치였는데 지금 이 회사는 현재 없어진 거고, 저는 이제 좀 큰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한 상태죠. 만약에 제가 매도를 안 했으면 이 재즈 파마슈티컬스 주식으로 이제 전환이 되어 있었겠죠. 자, 그런데 저는 이제 매도를 하고 나왔어요. 왜냐하면 제가 재즈 파마슈티컬스라는 기업은 분석을 안 해봤던 기업이고 잘 모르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적당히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왔는데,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스터디 클럽이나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었던 자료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유럽발 위기로 굉장히 좀 불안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유럽발 악재에 영향을 받지 않는 기업들을 소개하는 그런 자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보시면 스태그플레이션에 특히 강한 기업, 유럽발 악재에 별로 영향을 받지 않은 기업으로 소개를 했었던 그런 기업들 중에서, 자, 여기서도 재즈 파마슈티컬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료에서는 재즈 파마슈티컬스의 목표가를 이백오십 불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높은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저에게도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줬었던 이 지더블유 파마슈티컬스를 인수한 기업이기 때문에 계속 관심은 갖고 있었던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분석을 좀 해볼까. 물론 투자는 안 했습니다, 아직. 왜냐면 분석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좀 분석을 해볼까 해서 제가 이 두 개 기업을 이렇게 빨간색 박스를 표시를 한 거고요. 만약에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 중에서 지금 이 빨간 박스를 친 기업 말고 관심이 가는 기업이 혹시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댓글들 읽어보고요. 좀 괜찮을 만한 기업이 있으면 따로 영상으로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